꼬니 왜? <laughs> 꼬나, 어휴, 너 요즘 얼굴이 왜 이렇게 예뻐? 어? 꼬니 얼굴이 지금 리지 갱신인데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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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유, 꼬니가 기특하지. 엄마를 웃게 해주니까. <laughs> 아유, 나 진짜 우리 꼬니 진짜 요거 요거 요거. 아유, 예뻐 예뻐. <laughs> 꼬나! 아, 진짜. 아, 이러면서. 엄마, 우리 꼬니 진짜. 헤이, 놀래가 쭈그레졌어. 어떡해. 헤이야, 누나 너무해. 그치? <laughs> 진짜 김꼬니 니 진짜 와. 어, 그래, 헤이. <laughs> 너네 그런 사이였어? 와, 나 우리 꼬니 진짜. 어머머, 어머머. 꼬나, 너 엄마 출근한 줄 알았지? 어, 어머머머, 어머. 꼬니, 내려와. 꼬니, 와, 이게 사고투성이 강아지. 야, 와, 이 껍데기를 우리 꼬니가
퇴근해 왔더니 하나도 없이 다 먹었던 거야. 아빠랑 밤에 요거 나눠 먹고 아빠 출근해버리고 엄마 없으면 여 위에 올라가가지고 요거를 싹 다 먹고. 그러니까 어느 날 어젠가 그저께 왔더니.
이 참외 줄기가 있었어. <laughs> 아유, 진짜. 나 설마 설마 했는데 와, 오늘 완전히 현장 검거했다.
꼬나, 올라올래? 일로 올라와. 일로 올라와. <laughs> 왜? 아니야? 올라가는 건 나쁜 거야? <laughs> 은희 잘하는 거야. 책상 위로 올라와. 아니야? <laughs> 자, 엄마가 오늘 특별히 올려줄게. 자, 우차차. 너무 좋아? <laughs> 아유, 진짜. 얼마나 먹고 싶었으면 참외 껍데기를 다 먹었겠노, 그치? 개꿀띠? <laughs> 너무 맛있어. 아유, 세상에. 아유. 자, 실컷 먹어라. 더 있으면 더 줘야 돼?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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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유, 아유, 아유. 과일이 너무 좋아. 꼬나, 하나씩 들고 내려가가지고, 어? 침대에 갖고 가가 먹고, 또 다 먹으면 또 올라가 또 갖고 가가 침대에서 또 먹고, 얼마나 재미있었겠어. 그렇지만 오늘은 꼬니를 위해 가지고 엄마가 참외 파티를 열어주는 거야. 얼마나 먹고 있으면 그 껍데기를 다 먹었겠노, 너가. 아유, 외할매 농사 지은 거 <laughs> 보람있네. 우리 꼬니가 이렇게 맛있게 먹어주니까. 외할머니 감사합니다. 음, 엄마를 웃게 해주는 사고뭉치. 그런데 너무 귀엽다. 이제 일 없어? 꼬니 이제 내려가봐. 여기로 해서 내려, 내려가. 니 혼자 잘 오르락내리락 했는 모양이던데. 내려가봐. 어, 어머머머, 어머. 해봐. 아. 엄마가 안아줘야 돼. 슝.
청소를 일시 중지합니다.